진호와 민지는 할머니의 따뜻한 품속을 좋아했습니다. 겨울방학이 되면 진호와 민지는 시골 할머니 댁으로 달려갑니다. 눈이 펑펑 오는 날이면 추위도 잊은 채 놀고 있는 진호와 민지에게
추우니 어여 방으로 들어오너라.
하시며 안타까워하십니다. 꽁꽁 얼어버린 고사리 같은 손주들의 손을 녹여주시는 할머니의 손은 까실까실했지만 진호와 민지는 할머니의 사랑이 느껴져 마음까지 따뜻해져 왔습니다. 오늘도 할머니께서 맛있게 만들어주신 저녁을 배불리 먹고 할머니께서 들려주시는 성경 이야기를 듣다 잠이 든 참이었습니다. 할머니의 사랑 속에서 진호와 민지는 잠이 들었고 할머니 집의 빛도 어둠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진호와 민지는 할머니 댁으로 달려가면 언제나 할머니께서 반갑게 맞아주실 거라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할머니께서 많이 아프셔서 병원에 입원하셨고 진호와 민지를 안아주실 수도 성경 이야기를 들려주실 수도 없게 되었습니다.
엄마, 할머니가 많이 아픈 거야?
그래, 진호야. 할머니께서 많이 아프시단다.
그럼 의사 선생님이 고쳐주시면 되잖아요.
의사 선생님도 고칠 수 없는 병이 있어. 그리고 하나님께서 부르시면 가야 되는데 그것이 죽음이란다.
그럼 엄마, 이젠 할머니를 못 보는 거야?
민지야, 진호야. 할머니는 구원받아서 천국에 가실 거야.
어떻게 가는 건데?
그땐 천사들이 할머니 영혼을 모시러 오실 거야.
아빠, 영혼이 뭐예요? 어디에 있는 건데요?
영혼은 마음속에 있는데 눈에는 안 보인단다.
우리 몸은 영혼의 집이고 우리가 죽을 때 영혼은 천국으로 가게 된단다. 진호와 민지도 천국에서 할머니를 만날 수 있고 영혼이 행복하게 살 수 있단다.
아, 아빠, 하나님은 영이시다고 교회 학교 선생님이 그러셨는데 그러면 똑같네요.
어이구, 우리 진호 참 똑똑하구나.
아빠는 진호에게 하나님께서 우리 몸을 흙으로 만드신 후 하나님을 닮은 영혼을 불어넣어 주셨을 때 사람이 살아서 움직였다는 에덴 동산의 첫사람 아담의 이야기도 들려주셨습니다. 진호와 민지는 이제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 몸속에 하나님을 닮은 영혼이 살고 있고 몸은 영혼이 사는 집이며 구원받은 영혼은 하나님이 계시는 천국에 가서 영원히 행복하게 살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할머니께서는 진호와 민지에게 성경책과 편지를 선물로 주시고 천국으로 가셨습니다. 진호와 민지는 할머니의 편지를 읽었습니다.
사랑하는 진호야, 그리고 민지야. 이 할머니는 우리 진호, 민지를 보면 마음이 기쁘고 너희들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렸단다. 할머니는 성경 말씀을 듣고 천국에 갈 수 있게 되었단다. 진호야, 민지야, 너희들도 성경 말씀 잘 듣고 천국에서 만났으면 정말 좋겠구나. 천국은 아픈 것도 없고 슬픈 것도 죽음도 없는 항상 즐겁고 행복한 곳이란다. 성경 말씀 잘 듣고 할머니랑 천국에서 꼭 만나자꾸나. 하나님께 우리 진호랑 민지를 위해 기도한단다.
할머니, 저도 성경 말씀 잘 배워서 할머니가 가신 천국에 꼭 갈게요.
진호와 민지는 할머니께서 주신 성경책과 편지를 품에 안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저희들도 성경 말씀 잘 듣고 구원받아서 천국에 갈 수 있게 해주세요.